오늘은 그 유행하는 점보 도시락 라면은 구하지 못했지만 한번 도시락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유명한 마요네즈 뿌려 먹는 레시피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끓여줍니다. 그 다음 스프도 맛있게 잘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도 조심조심 잘 부어줍니다. 뜨거운 물 사용할 땐 조심해야 합니다. 전 도시락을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럼 드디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정말 맛있네요. 도시락 생각보다 정말 맛있습니다. 그럼 국물도 한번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루룩. 오, 정말 얼큰하네요. 자, 그럼 마요네즈 들어갑니다. 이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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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룩. 아, 마요네즈 넣은 거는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맛있게 밥 말아 먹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겠습니다. 바이.